왔어요. 이 개구리에 이 엄청 리얼한 액션에 빡. 자, 이제 배스 잡기 정말 어려운 시간, 사람도 힘들지만 배스도 이제 뜨거워지는 시간. 이 시간에는 먹겠다보다 리액션 바이트로 먹여야겠죠. 먹었어요. 자, <laughs> 어우, 발소리. 배스 왔어요. 와, 아이야, 의사. 나 진짜 지금 쓰러질 것 같아.
와, 아, 살 것 같아.
네, 한여름 혹서기가 왔어요. 자, 이제 장마철이 끝났어요. 끝나고 1년 중에 가장 무더운 시기가 됐거든요. 그래서 지금 오늘도 낮에는 이제 폭염 경보가 뜨기로 돼 있고 낮 기온이 거의 35도까지 올라갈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아침 일찍 왔어요. 지금 해가 나올랑 말랑 하는데 여기가 물안개가 지금 <laughs> 엄청 자욱해요. 오늘은 일단은 제가 지난번에는 계곡형 저수지 그래서 새물유입구를 갔잖아요. 그리고 또 여름에는 빼놓을 수 없는 이 강계에 와서 글쎄요, 좀 다양하게 써보려고 합니다. 가보시죠. 벌써 더워. 아직 해도 안 나왔는데. 와, 길이 안 보여 잘. 자, 여기서부터 해보시죠. 어우, 풀이 엄청 자랐네. 거미줄도 너무 많고. 우선 시작은 이 개구리로 한번 해볼게요. 얘는 두 가지 사이즈 중에 작은 개구리. 그리고 여기 포인트는 지금 강계에서도 이렇게 돌다리라고 그래야 되나? 돌다리로 이어져서 여기가 한번 막아주는데, 그래서 이 라인에서 예전에 좀 좋은 기억이 있어서 여기서 할 거고, 일단은 개구리 topwater 먼저 시작을 해볼게요. 일단 지금 베이트는 좀 많은 것 같은데, 일단 아침이고 피딩 타임이다 보니까 이 개구리 topwater로 우선 top층 반응하는 녀석이 있나 보면서 시작을 해보시죠. 해 뜨기 전에 우당탕탕 빨리 끝났으면 좋겠는데, 글쎄, 하도 오랜만에 와가지고 어떨지 모르겠어요. 이게 필드라는 게 진짜 아침도 다르고 저녁도 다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상황이 어떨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들어가면서 topwater로 계속 던져보시죠. 어우, 차가워.
반짝반짝 bait는 많은데 feeding이 없이 조용하네. 아! 어디였어, 라인? 아, short bite. 사이즈가 작았던 것 같아요. 자, 일단 bite 한번 받았습니다. 자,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개구리는 제가 지지난 편에 마지막에 잠깐 썼었는데 이렇게 사이즈가 두 가지가 있어요, 개구리가. 그래서 얘는 엄마 개구리, 얘는 그냥 개구리. 이렇게 두 가지고, 저번에는 큰 녀석으로, 그때 바람이 조금 불어서 큰 녀석으로 했었고, 오늘은 이 작은 사이즈로. 자, 일단 두 개 중에 저번에 잡았었던 큰 녀석은 36mm에 5g. 헷갈려 자꾸. 얘는 30mm에 3g. 맞죠? 네, 이렇게 두 가지고. 그래서 저는 이번에는 우선 작은 걸로 먼저 사용을 해볼게요. 일단 얘 같은 경우는 소재가 elastomer 소재로 돼 있어서 굉장히 잘 늘어나요. 굉장히 잘 늘어나고, 그리고 안에 부력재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 다리 끝에는 약간의 무게중심을 맞출 수 있는 추가 들어있고요, 양쪽 다리에. 그래서 처음에 뜯으시면 이런 작은 훅이 들어있거든요. 일반 훅이 아니라 훅에 약간 이렇게 러버 고무 재질로 이렇게 두께감을 주기 위해서 이게 빠지지 말라고 들어있는 훅에는 이렇게 돼 있고, 근데 지금 보니까 수초가 중간중간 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weed guard가 있는 훅, weed guard가 있으면 아무래도 수초에 걸림이 좀 덜하고, 경우에 따라서는 얘를 잘라서도 쓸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 훅을 굉장히 좋아해요. 이 작은 사이즈의 개구리 같은 경우에는 2호에서 4호 정도 쓰시면은 원래 있던 훅과 사이즈가 비슷해요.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엄마 개구리는 1에서 1 제로 그 정도 쓰시면은 원래 있던 훅이랑 크기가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껴줄 거고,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훅에는 여기에 이렇게 고무가 덧대서 이게 빠지지 않게 돼 있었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한 가지를 추가해 줄 건데, 자, 요겁니다. 요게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웜을 쓸 때 바늘에 껴서 웜 이탈을 막아주기도 하고, spinnerbait에 우리가 spinnerbait나 chatterbait에 trailer hook을 달기도 하잖아요. 그때도 그 훅이 빠지지 않게 쓸 수 있는, 뭐 예를 들면 찌멈춤 고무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사이즈가 굉장히 다양하게 있는데 S 사이즈가 여기 보시면 써 있어요. 훅 사이즈가 2호에서 2제로까지 쓸 수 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작은 거에는 S 사이즈를 껴줄 거예요. 그래서 요 작은 거를 카메라에도 안 잡히겠다. 이 굉장히 작은 요거를 이 훅 끝에다가 이 개구리를 넣고 훅 끝에 하나 추가해 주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얘가 웜이 이탈을 방지할 수가 있어요. 원래 들어있던 훅에도 요거를 하나 껴주면 좋아요. 왜냐면 쓰다 보면은 이게 소재가 늘어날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면 뭐 캐스팅 하다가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요게 이런 걸 하나 딱 넣어주면 더 좋죠. 이탈 방지를 위해서. 자, 이렇게 세팅을 해서 한번 해볼게요. 일단 바이트는 한번 받았는데 사이즈가 좀 많이 작았던 것 같고, 아니면 블루길일 수도 있고, 다 와서 바이트를 한번 받았는데 아까보다 확실히 걸림이 덜하죠. 아까는 오픈 훅이었기 때문에 수초가 조금이라도 있으면은 걸리고 그랬는데 지금 weed guard가 있어서 확실히 덜 걸려요. 근데 너무 피딩도 없고 좀 조용하네. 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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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뭐가 꿀렁했어요. 저 앞에 여기. 그래서 뭐가 꿀렁했는데 배스가 아닌가? 배스가 아닐 수도 있어요. 워낙 여기가 물고기가 다양한 종류가 많아서. 와, 저거는 배스 같은데. 아, 확실히 안 걸려 이거. 여기가 수심이 낮고 군데군데 저런 수초가 많아가지고 지금 딱 훅을 바꾸기를 잘한 것 같아요. 어우, 베이트 엄청 많아. 이거 봐. 베이트 피시가 저 뭔지 모르겠는데 엄청 많아. 이렇게 많은데 피딩이 한 번이 없어. 얘는 액션 자체가 완전 개구리 같아서 너무 리얼해 진짜. 왔어요. 왔어요. 아, 작아 작아. <laughs> 귀염이지만. 아우, 귀염이. 아싸. 어요. 지금 첫 번째 물었던 녀석도 굉장히 작았던 것 같은데, 바이트 했던 녀석도. 근데 지금 두 번째도 사이즈는 되게 귀여워요. 근데 요 개구리를 팍 먹고 나왔어요. 저 바로 수초 딱 옆에서. 지금 필드 상황이 보면은 잠자리 또 날아다니고 있으면 반응을 분명히 할 것 같은데, 왜냐면 베이트도 많고 하기 때문에.
근데 생각보다 지금 막 피딩이 있진 않아요. 근데 그래도 이 개구리에 이 엄청 리얼한 액션에 빡 해네요. 큰 녀석도 어딘가는 있지 않을까 싶은데, 이쪽이 수심이 전체적으로 거의 뭐 한 30cm 이 정도 되기 때문에, 그리고 물도 맑고 하기 때문에 topwater에 반응을 하기가 좋죠, 배스들이. 그리고 이렇게 베이트 피시가 너무 많을 때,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match the bait 많이 얘기하는데, 먹을 게 너무 많을 때는 오히려 그 패턴이 안 먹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제 경험상으로는 그럴 때는 오히려 약간 다른 걸 넣어줬을 때 반응이 더 좋아요. 지금 베이트 피시가 엄청 많거든요. 막 반짝반짝하고. 이럴 때는 먹을 거가 이렇게 많은데 그거랑 경쟁을 하기엔 좀 그렇고, 아예 색다른 걸 넣어줬을 때가 뭐 물고기라도 다른 물고기 약간 더 튀는 색깔을 넣는다든지 그랬을 때가 반응이 확 있을 때가 많거든요. 지금도 굳이 match the bait 하지 않고 오히려 개구리로, 이건 항상 먹던 거고 얘는 갑자기 나타난 특식이고, 뭘 먹겠어요. <laughs> 맨날 먹던 밥들이야. 집밥이야. 물론 집밥도 맛있지만 갑자기 특식이 나타난 거지. <laughs> 그래서 항상 뭐 match the bait란 말이 워낙 유명하긴 하지만 가끔씩은 이렇게 오히려 바꿔주는 게 좋을 수도 있다. 애들이 오픈 워터에서는 반응이 좀 약하네. 저런 큰 수초 옆에 붙어 있나? 아, 작은데 또 작은 애들만 붙어 있나? 왔어요. 이번에 먹는 게 보였어요. 작아 작아. 근데 크진 않은데. <laughs> 아이고, 자, 오. 자, 이번에도 개구리. <laughs> 사이즈는 작은데 통통해. 확실히 여기 먹잇감이 많다 보니까. 근데 먹잇감이 이렇게 많은데 지금 뭐 피딩이 없어요. 그러다가 딱 개구리를 넣어주니까 바이트를 해. 일단 여기서 바이트 한번 받고 한번 다시 물었거든요. 이쪽에 좀 몰려있나? 보통 2자, 3자 이런 애들은 우르르 몰려다니는 경우가 많아서 한 마리가 나오면은 주변에 뭐 예민해서 빠질 수도 있지만 그래도 몇 마리 더 나올 가능성이 높거든요. 큰 애들, 5자, 막 4자 중반 넘어가는 애들, 이런 애들은 우르르 다니지 않고 잘 딱 제일 좋은 자리 저런 데 딱 기다리고 있고, 작은 애들은 몰려다니면서 막 사냥하고 그러거든요. 그리고 피딩 타임에 따라서 막 우르르 올라탔다가 또 우르르 내려갔다가 막 그래요.
그래서 한 마리 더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근처 어디에. 아, 작아, 작아. 후두둑 후두둑 하는데 블루길인가? 뭐가 계속 따라오면서 쫓네. 자, 여기서 채비를 한번 바꿔볼게요. 지금 우선 개구리로 해서 일단 top에 반응이 있는 걸 확인은 했어요. 근데 가까이에는 지금 작은 녀석들만 있는 것 같고, 채비를 한번 바꿔서 조금 더 멀리 또 한번 공략을 해볼게요. 아, 요거 개구리 재밌는데. <laughs> 가까운데 작은 애들밖에 없어. 방금 전에는 제가 개구리로 요 근방을 총총총총 해서 몇 마리 확인을 했고, 일반적으로는 뭐 입질이 좀 약하다 싶으면 채비를 줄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반대로 더 강한 파동을 위해서 카라멜 shad 5인치, 절대 믿음의 카라멜 shad 중에서도 가장 큰 5인치로 바꿔서 더 강한 파동 그리고 더 멀리까지 한번 공략을 해볼게요. 자, 이쪽부터 가보시죠, 다시. 오! 지금도 작은 애가 한번 푸악 때렸어요. 오! 뒤에서 뭐가 꿀렁 한번 했어요. 저 엣지에 딱 한 마리 붙어 있었나 봐. 아, 비거리 시원하다. 오! 아! 봤죠, 가물치. <laughs> 아, 놀래라. 사이즈 큰 배스인 줄 알았어. 일단 한번 이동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제 해가 떠오르고 있어서 빨리 한번 이동을 해보시죠. 일단 여기서는 topwater 개구리로 확인을 했고, 쓰실 때 꼭 저처럼 이렇게 weed guard 있는 훅에 요 스토퍼 해서 쓰시면은 더 걸림없이 쓸 수 있습니다. 자, 여기는 포인트를 좀 이동했어요. 아까 있던 곳에서 더 하류로 내려왔고, 지금 여기 포인트도 전체적으로 수심이 깊진 않아요. 근데 여기 강계가 원래가 물이 좀 맑기 때문에 이쪽에서 사이트 fishing을 해볼 거고, 제가 아까는 오면서 배스가 어느 구간에 있는지 어떻게 반응하는지 봤거든요. 자, 여기서는 채비를 바꿔서 이걸로 해볼게요. 잇세이 루어 중에서 굉장히 다양한 웜이 있잖아요. 그 중에서 제가 1, 2, 3 안에 꼽을 정도로 좋아하는 라이어 미노입니다. 그리고 얘는 4인치.
그리고 보시면 지금 테일을 커팅해 줬죠. 커팅해서 액션이 좀 더 파박파박 나오게. 왜냐면 지금 이제 서두른다고 서둘렀는데 그 사이에 해가 떠버렸어요. 안개도 다 가셨고. 그래서 지금부터는 완전 top보다는 애들이 좀 멍할 시간이잖아요. 그랬을 때 효과가 너무 좋은 no sinker로 해볼게요. 자, 이제 배스 잡기 정말 어려운 시간, 사람도 힘들지만 배스도 이제 뜨거워지는 시간, 이 시간에는 먹겠다보다 리액션 바이트로 먹여야겠죠. 오, 떨었다, 떨었다. 먹었어요. 자, <laughs> 어우, 발소리. 어우, 왜 이렇게 힘을 써. 아싸, 자, 후. 자, 한 마리 나왔어요. 자, 사이즈는 안 큰데 지금 던진 다음에 리액션 바이트. 아까 말씀드린 대로 먹을 생각이 없던 애들도 이게 파박파박 하니까 순간적으로 해서 바이트를 하게. 지금 바로 한 마리 나와줬습니다. 아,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앞에 있어요. 네, 모여있어요. 근데 저기다 바로 던지면 애들이 빠질 거고, 살짝 뒤로 던진 다음에 저 앞으로 와서. 온다, 온다, 온다. 아우, <laughs> 숏 바이트. 다시. 쟤는 다시 물 거예요. 바늘이 제대로 안 걸렸었기 때문에. 온다, 온다, 온다. 아우, 또 숏 바이트 다시. 애들이 지금 먹을 생각이 많이 떨어진 애들이라 바이트가 되게 옅어요. 원 밑에 있어요. 오! 또 숏 바이트. 아우! 잘근잘근 씹기는 하는데. 온다, 온다. 온다. 아. 와, 진짜 제대로 못 먹어. 너무 숏 바이트가 나서 사이즈를 downsizing 해볼게요. 4인치로 한 마리 잡긴 했는데 애들이 확실히 활성도가 떨어져서 사이즈도 줄이고 컬러도 한번 바꿔서, 그리고 액션도 한번 바꿔주죠. 꼬리를 자르지 않고. 이번에는 3인치로 사이즈를 내렸고 테일은 떼지 않고 컬러 바꿔주고. 애들이 멍하니 있다가 따라와서 보고 돌아가거든요. 앞으로 이 정도 바꿔주면 반응을 다시 할 것 같아요.
오, 따라와. 아, 왔어요. <laughs> 작아. 이야. <laughs> 더 작아졌어. 자, 일단 3인치로 바꿔줬더니 반응해줬어요. 옆에 있어요, 옆에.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보이죠? 아까 걔들 같은데. 온다, 온다. 왔어요. <laughs> 이야. <laughs> 왜 이렇게 뚱뚱해. 그쵸? 액션도 달라졌고, 색깔도 달라졌고, 그리고 사이즈도 더 작아졌고. 그러니까 먹기 좋게. 아니, 얘는 진짜 왜 이렇게 뚱뚱해, 조그만 게. <laughs> 자, 반응 안 했던 녀석들이 또 반응을 해주네요. 자, 한 번 더 이동해 보시죠. 아, 그늘에서 나가기 싫어. 아. <laughs> 좀 마름이 잘 돼 있네. 지금 한낮이다 보니까 이런 마름 같은 딱 그늘 밑에 애들이 있을 것 같아서 이쪽으로 왔거든요. 오, 뭐 꿀렁한 것 같은데? 또 이 라이어 minnow가 이렇게 buzzing도 가능하거든요. 좀 더 빠르게 해야 될 것 같아. 슥슥 했더니 애들이 너무 가늘어요. 뒤에 뭐 따라왔다. 따라왔다. 따라왔어, 따라왔어. 왔어요. 아, 숏 바이트. 아, 꿀렁꿀렁 따라왔죠. 아, 먹을 생각이 없는 녀석들 뭐 천천히 해야 먹는다고 생각하잖아요. 사실은 그 반대인 경우가 지금 같은 경우예요. 호기심은 갖고 쓱쓱 오긴 하는데 확 물진 않아. 그럴 때는 더 빠르게. 다시 해볼게요. 뒤에 배스 보이죠? 그러니까 뭐가 파박파박 하니까 따라는 나오는데 다시 다 들어가. 와, 여기서도 좀 사이즈를 줄여야 될 것 같아요. 애들이 어디선가 우르르 우르르 따라오는데 약간 컬러가 안 맞는 건지 사이즈랑 컬러를 한번 바꿔보시죠. 4인치에서 다시 3인치로. 일단은 지금 너무 한낮이라 배스 왔어요. 와, <laughs> 멘트하는데. 아, 그렇게 크진 않은데 그래도 아이야, 의사.
지금 사실 너무 한낮이라 배스도 힘들고 사람도 힘들고 고기가 제일 안 나올 시간이에요. 근데 지금 여기 마름이 있고 이쪽이 수심이 살짝 깊어지다 보니까 이쪽에 지금 배스가 많이 몰려 있어요. 이런 애들은 지금은 솔직히 잡기가 그렇게 쉽진 않고, 이제 피딩 타임에 아침에 해 뜨기 전, 해 뜰 때, 그리고 해 질 때, 이럴 때는 반응이 확 달라질 것 같아요. 지금은 막 회유하고 돌아다니긴 하는데 막 빡빡 때리진 않거든요. 왔어요. 아유, 블루길 씨. 불슈터 10. 먹었어요. 아, 여기도 작아. 오늘 조기네, 조기. 이런 날씨는 진짜 법적으로 낚시하면 안 돼. <laughs> 자, 오늘 2024년 여름의 한복판 8월 혹서기 낚시를 한번 해봤고요. 예전에 지금 오늘 제가 낚시했던 곳들이 조금 큰 녀석들을 제가 만났던 곳들이라 와봤는데, 뭔가 상황이 조금 안 맞았던 것 같아요. 그게 조금 아쉬웠고, 그거보다 너무 덥다 보니까 머리도 막 핑핑 돌고, 사실은 조금 더 빠르게 이제 포인트도 이동하고 채비 교체도 좀 하고 했어야 되는데, 너무 더우니까 이제 사람이 지쳐가면서 그걸 못한 게 조금 아쉬워요. 그래도 오늘 뭐 개구리 웜으로도 답 때려주는 녀석들도 만났고, 이제 라이어 minnow로 한낮에 반응하지 않는 녀석들도 잡아냈고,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오늘 배스들이 다 휴가를 간 것 같아요. 우리만 빼고 다 휴가 간 것 같아. 낚시하는 분들도 많지 않고, 이제 8월만 넘어가면은 금방 또 날씨도 좋아지고 배스 활성도도 올라가고, 그러다 보면 또 금방 겨울 옵니다. <laughs> 부지런히 해야 돼. 자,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고요. 저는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다음에 더 좋은 곳에서 더 재밌고 멋진 배스 낚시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자. 나 진짜 지금 쓰러질 것 같아. 아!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와! 와, 살 것 같아.